세상이 끝이 났대. 그것을 바라는 듯 수만 번 지구를 끝장냈네. 인간은 끝이 났대. 그것을 바라는 듯 수만 번 인류를 없앴다네.
최근 우리나라의 SF 붐이 일면서 SF 작가를 꿈꾸는 학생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학생들을 대상으로 SF 특강을 해오면서 인상에 남았던 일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SF 특강은 주로 학교에서 진행되었는데 SF 작가가 되는 꿈을 가지는 중학생, 고학년 초등학생들이 참여하였습니다. 최근 3년간 대략 1000명 정도의 학생들과 만났던 것 같습니다. 저는 수업이 끝날 때쯤이면 학생들한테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느 SF 장르를 써보고 싶어요? SF 장르라고 하면 시간여행, 괴물, 초인, 스페이스 오페라, 밀리터리 등 매우 다양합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써보고 싶다고 압도적으로 선택한 장르는 아포칼립스였습니다. 아포칼립스는 지구 종말을 뜻하죠. 그 선택한 비율이 많을 땐 50%, 적을 땐 30%가 넘었습니다. 사실 좀 우울한 기분이 들었죠. 대다수의 학생들이 인류의 미래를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SF 작가들도 아포칼립스를 즐겨 다룹니다. SF 작가들 중에 대다수가 한 번쯤은 아포칼립스를 써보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아포칼립스가 SF 문학의 대표적 클리셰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짜 흥미로웠던 것은 저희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학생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또 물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에 인류가 만약 멸망을 한다면 무슨 이유 때문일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한 학생들의 대답은 저희 예상을 완전히 벗어난 것이었습니다. 저는 대다수의 학생들이 소행성이나 혜성과의 충돌, 외계인 침공, 핵전쟁, 전염병 같은 것들을 꼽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압도적 비율로 학생들이 응답한 것은 기후재앙이었습니다. 기후재앙에 대해 어른들보다 학생들이 훨씬 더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실 과학자들의 예상에 따르면 소행성 충돌보단 기후재앙으로 인류가 종말을 맞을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게다가 학생들은 어른들보다 기후재앙으로 직접 피해를 볼 확률이 훨씬 높죠.
아무튼 학생들의 그런 반응을 보면서 학생들이 어른들보다 훨씬 더 어른스럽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더불어 그런 의식을 가진 아이들의 미래가 그리 암울해 보이진 않았습니다.